직변권을 받았는데 마땅히 쓸 곳이 없어 time over 될 것 같네요. 메딕이 손에 안 맞아서 열원처로 바꿀가는 하는데 성능도 중요하지만 대부분 컨셉이나 디자인 보고 키우다 보니 미운정 고운정 생기면서 바꾸지 않고 나아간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마창사 총검사 매우 재미. 그리고 얼마나 뱀해로 직변 원하시는 분 계시는데 뭔가 바꾸면 소환사 노동청에서 연락 올 것 같아서 무서워요.
넌 못 지나간다.
차라리 제가 쿨감 max 소환사로 바꿔서
석양이 진다.
부캐로 어떻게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좋게 봐주신 분들께 감사해서라도 소환사 가이드는 책임지고 올려야겠더라고요. 그리고 소환사 관련 질문 아니더라도 뉴비님들 정말 좋아해서 이제 막 던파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부담 가지지 마시고 물어봐 주세요. 모험단은 민초국밥이고 댓글이나 모험단 친추 주시면 아는 선에서 모든 답변 도와드릴게요. 웃음.